안녕하세요. 잠실 제일가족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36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은 우리나라와 민족 그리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탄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수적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는 말씀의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지요. 제 아무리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기도하지 않고서는 영적인 싸움에서 계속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말씀과 더불어 기도 생활이 중요한 것이에요. 지난 시간부터 우리는 기도 생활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 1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헬라어 원문의 어순에 따라서 본문을 재배치하면요, 기도하라 항상 모든 기도와 간구를 성령 안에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앞에 두 말씀, 즉 기도하라 항상을 지난 시간에 묵상을 했습니다. 여기서 항상이 뭐라 그랬죠? 모든 경우에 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즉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 모든 경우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우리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입니다. 자, 이를 원문대로 직역하면은요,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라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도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모든 종류를 다 사용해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는 장소에 따라서도 여러 종류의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골방에서만 기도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가족들과도 함께 가정에서 기도할 때도 있고요. 또는 교회에서 교우들과 소그룹으로 친교 모임이나 공중 예배 시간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병원에서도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시험을 앞두고는 시험장에서도 기도할 수가 있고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는 그 어디서나 기도해야 합니다. 이처럼 여러 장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요, 시간에 따라서도 기도는 여러 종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경건한 유대인 성도들은 하루에 3번씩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새벽에 기도하면 새벽 기도이고요. 밤을 새워 기도하면 철야 기도입니다. 이 모두 우리 주님께서 선호하셨던 방법이기도 하지요. 또 우리는 식사 전에 식사 기도를 합니다. 잠들기 전에 또 우리는 영혼을 부탁드리는 잠들기 전에 기도도 합니다. 굳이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수시로 기도하는 것을 숨쉬듯 기도한다고 해서 숨기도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어느 시간이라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방법에 따라서도 기도는 여러 종류로 나누게 됩니다. 자, 우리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우리 주님께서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신 것을 금식기도라고 하죠. 또 정해진 기도문을 읽으면서 하는 기도도 있고요. 기도문이 없이 기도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혼자서 기도하면 개인 기도고요. 여럿이 함께 기도하면 합심 기도입니다. 침묵하면서 기도하면 침묵 기도고요. 소리내어서 기도하면 통성 기도입니다. 계속 이어서 기도하는 것을 연기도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기도 하고요. 서서 또는 앉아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눈을 뜨고 기도하기도 하고요. 눈을 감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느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는 여러 방법을 사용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요, 내용에 따라서도 기도는 여러 종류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기도와 간구 두 가지만을 언급하고 있지만 디모데전서 2장에 보면 기도의 종류를 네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내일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기도의 종류가 장소에 따라 또 시간에 따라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있기에 어느 한 가지 방법이 옳다고 그리고 그것만을 고집해서는 우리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왜 기도의 종류가 그럼 이렇게 많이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라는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쉬지 않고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 잠실제일 가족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입으로 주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에게 보여주실 기적과 은혜를 기대합니다. 지나간 날들도 그저 일상이 아니라 은혜와 기적이요 하나님의 선물이었기에 오늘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눈을 들어 주님의 임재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어둠이 알지 못하였듯이 우리는 여전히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임재와 실제하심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셔 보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눈도 열어주시어 주님의 은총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우리 또한 사도 바울처럼 주님을 증거하기 위함이니 우리의 눈과 더불어 우리의 입도 열어주셔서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주되심을 증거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